셋! 오! 레어 코일! 시작부터 좋습니다. 레어 구독, 좋아요, 알림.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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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잡았다 피카츄! 너 혼자 뭐 먹는 거야? 뭐야? 포켓몬빵? 피카피카 촉촉 치즈케이크? 안녕하세요. 네, 맞습니다. 피카츄가 몰래 먹고 있던 그 빵! 짜자자잔! 요렇게 육 종을 구했습니다. 아쉽게도 이번에 꼬부기빵은 못 구했는데요. 하나씩 열어보고 맛도 보고 띠부씰도 열어보도록 할게요. 피카피카 치즈케이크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촉촉 치즈케이크는 이렇게 피카츄가 어, 너무너무 귀엽게 이렇게 있어요. 두 마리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중에 저는 이 첫 번째 촉촉한 이 느낌. 와, 짜잔! 생겼습니다. 제가 이 포켓몬 카드 게임 크리에이터에서 받은 피카츄 컵에 우유를 담았습니다. 맛있겠다! 완전 맛있겠다. 어, 이 맛이야. 바로 이 맛입니다. 엄청 맛있어요. 입에서 살살 녹아요. 두 번째 빵은 짜자잔! 바로 파이리입니다. 파이리는 파이리의 화르륵 핫소스 빵입니다. 어, 매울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 어, 어, 냄새가 약간 매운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럼 가운데를 갈라보도록 할게요. 안에가 어! 어! 약간 피자빵 같은 느낌이 나는데요. 지금 여기 이렇게 봤을 때는 불닭인가 피자인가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요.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안에를 먹어야 되니까 가운데를 탁 해갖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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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요! 뒤에서 올라오는 확 매운맛이 있으면서 생각보다 맵다. 만약에 매운 걸 못 먹는다 이러면 파이리의 이 불맛은 좀 어려울 수 있다. 약간 불닭볶음면 느낌이 나는데 파이리 꼬리 먹는 그런 느낌인데. 파이 매워가지고 빨리 다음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다음은 고스빵입니다. 지난번에 먹었던 이 로켓탄 초코롤이랑 뭐가 다르고 비슷한지 한번 먼저 볼게요. 얘는 전번에 먹었으니까 같이 뜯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브라운 초코롤은 이렇게 생겼고요. 아, 이렇게 생겼습니다. 위에 약간 껍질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아, 보니까는 짠, 이렇게 되는 거 맞나? 여기 안에 가운데에 크림인데 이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떨어뜨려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떨어뜨려서 먹는 게 아니라 음, 음, 크림. 안에는 크림이었어요. 그래서 저처럼 떨어뜨려서 먹는 게 아니라 붙여서 먹어야 됩니다. 땅에서 나왔습니다. 디그다! 디그다의 딸기 카스타드 빵인데요. 신기한 건요, 푸린도 역시 폭신폭신 딸기 크림빵이에요. 나와라 디그다! 디그다는 이렇게 생겼고요. 오, 와, 와, 약간 여기 파이같이 생겼어요. 와, 애플파이?
음, 음, 맛있어! 내 스타일! 대망의 마지막 푸린의 폭신폭신 딸기 크림빵입니다. 오, 오, 요렇게 생겼구나. 오, 굉장히 큰데? 와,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거 벌려갖고 샌드위치로 만들 수도 있는데 이 안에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 자, 안에 딸기 크림이 가지런히 쭉 짜여져 있는 거 여러분 보이시죠? 저 안에를 먹어봐야겠는데요. 음, 음, 음. 딸기 크림빵. 과연 여기에서 제가 제일 맛있게 먹은 빵, 또 먹고 싶은 빵이 뭐냐?
이걸 고르겠습니다.
왜 이게 계속 생각나는지 모르겠는데 또 맛보고 싶어요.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으면 맛있을 것 같다. 자, 이렇게 해서 포켓몬빵을 다 열어보고 맛도 봤는데요. 제가 이렇게 깔끔히 정리를 해놨습니다. 얘는 이제 냉동실에 넣어놓고 배고플 때마다 하나씩 상온에 녹여서 먹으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총 스무 개가 있거든요. 스무 개의 띠부씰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띠부씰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오, 레어 코일! 시작부터 좋습니다. 레어 코일이 나와줬고요. 아, 지난번에 두 개가 겹쳐서 나오는 바람에 실망했었는데 오늘은 겹치지 말아라 제발. 야야야야야야야! 오, 캐터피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 띠부씰. 어, 제발 제발! 오, 좋아요! 거북왕! 오, 이거 레어 아닙니까 여러분? 거북왕이 나왔어요. 와, 대박! 제발. 얍! 오! 제가 좋아하지 않지만 그래도 꼬렛 나왔어요. 꼬렛. 저는 진짜 꼬렛을 안 좋아하지만 그래도 겹치지 않았다. 꼬렛이다. 얍! 오, 강챙이 나왔습니다. 강챙이. 오, 오늘 느낌 되게 좋은데? 여태까지 지금 다섯 개 동안 하나도 안 겹쳤거든요. 지금 대박이죠? 자, 나옵니다. 나옵니다. 우와, 대박! 이브이가 나왔습니다. 이브이 모을 때 진짜 좋다. 진짜 하나도 안 겹쳤어요. 지금 여섯 개째. 포켓몬 띠부씰 활동! 와, 이거 레어 아니에요? 드래곤 나왔거든요? 이거 레어 같아. 어, 대박이잖아. 느낌 좋고요. 우와, 이상의 풀 나왔습니다. 이상의 풀이고요. 두 개 간다. 겹치지 마라 진짜. 우와, 아, 캐터피 나왔어요. 아, 캐터피가 겹쳐가지고 아, 약간 좀 약간 흐름이 끊겼는데 지금 아, 좀 약간 아쉽지만 나오고요. 삐삐삐삐삐삐삐삐삐삐 나왔고요. 여섯 개 정도 남았네요. 여섯 개. 좋아요. 자, 좋아요, 좋아요. 제발, 제발, 제발. 아, 아보! 아보 좋아요. 일 세대에서 이 아보 친구, 이 로켓단이랑 같이 다녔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좋습니다. 아보. 자, 바로 어, 과감하게 약간 좀 익숙한 아래 발모습. 아, 이상의 풀. 오, 꼬마돌! 꼬마돌 나와줬습니다. 좋아요. 꼬마돌. 자, 이제 뭐 대구리 뭐 이런 거 나와도 좋은데, 어, 여기도 익숙한, 아, 익, 익숙? 어, 약간 비습? 삐삐? 아, 아, 삐삐. 어, 어, 제발. 어, 삐삐. 아, 삐삐 나왔고요. 약간 이제 두 개 남았거든요. 제발. 아, 두두! 아, 두두 나왔어요! 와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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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아, 피카츄! 레어 채민인 것 같습니다.
피카츄, 피카츄.
와우.
여러분 보세요. 대박이야. 오늘 피카츄하고 이브이까지 이렇게 어, 기본으로 딱 나와줬고요. 거북왕, 뭐 강챙이 다 나와줬어요. 이제 제가 원하는 거는 엄청 엄청 많이 나왔다. 이 정도면 굉장히 성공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포켓몬빵을 먹어보고 포켓몬 띠부씰까지 했는데요. 와, 이거 백오십구 종인가요? 백오십이 종인가요? 이거 다 모을 수 있을까요? 그래도 오늘은 운이 좋았다. 여러분들 다음에도 기회가 된다면 제가 포켓몬빵 띠부씰 한번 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애니한티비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